와, 저도 원주 살고 참에도 여기에 이런 숨은 계곡이 있다고는 미처 몰랐습니다. 우러! 야, 좋습니다. 이런 물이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야, 이건 일부러, 누가 일부러 세우신 것 같습니다. 맑은 물 내리고 있고요. 이미 옆에는 이런 식으로 한 가구가 좋은 자리 만들어 놓으셨네요. 숨은 계곡 옆에 붙은 토지입니다. 2차선 도로에도 딱 붙었고요. 어느 정도 토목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석축 쭉 쌓여져 있고요. 정지가 되어져 있고요. 앞서 보신 계곡입니다. 보여드린 계곡 아랫부분이고요. 소폭포가 보입니다. 바로 요 토지입니다. 바로 요 토지고요. 한 켠으로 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토지 옆으로 오면 물소리가 쫙 들립니다. 그리고 저 앞으로 가서 진입로부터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여기 목적 토지랑 옆에 지방도가 있으니까 지방도랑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사무실 들어가서 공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저쪽 진입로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바와 같이 2차선 지방도에 딱 붙은 그런 토지입니다. 쭉 들어가고 있고요. 지방도에 딱 붙었다 말씀을 드렸고, 토목공사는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집수정인 것 같고, 저쪽 뭐 진입로에 보니까 오관이 묻어져 있으니까 배수까지 다 고려를 해서 뭐 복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 것 같고요. 들어가서 좀 봐야 되겠지만 여기 일부가 뭐 국유지 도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도로 부분 뭐 지방도에 딱 붙었으니까 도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현재 뭐 토목공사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주인분께서 도로 쪽으로 일부 석축도 쌓으셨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 아래쪽으로 물이 흐르고 있고요. 근데 뭐 목적 토지랑 어느 정도 고저 차이가 있어서 물 쪽으로 내려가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까 토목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집수정에서 이쪽 하천 쪽으로 물이 빠질 수 있게끔 여기 이렇게 오관이 묻어져 있고요. 요렇게 봤을 때 뭐 석축이 쌓여져 있고 여기 경계 밖은 하천 부지로 생각이 드는데 뭐 요쪽에 돌멩이 좀 정리하고 요쪽에 조그맣게 텃밭 같은 거 한다고 그러면 뭐 나 먹을 채소나 요런 것들은 충분히 경작이 가능할 것 같고요. 저 아래로 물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요쪽으로 국유지, 그러니까 지금 옆에 지방도가 조금 높게 있는데 국유지가 얼마나 차지하느냐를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국유지가 얼마나 있는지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고, 농지를 이렇게 토목 작업을 하셨으니까 다시 이렇게 복구, 나무를 열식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거는 농사 짓는 거죠. 요거는 다년생 작물을 농사 짓는 형태니까 뭐 농지법 위반 소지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들떠 있는 거는 좀 밟아주고, 이렇게 나무를 쭉 열식을 해 놓으셨습니다. 옆으로 물도 있고 양 옆으로 큰 산이 있어서 또 볕도 아주 잘 드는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뭐 토목 작업 어느 정도 돼 있고, 매가가 주인분께서 말씀하시는 매가가 35만원인데 뭐 덩어리가 좀 커서 전체 거래 금액이 좀 크긴 하지만 뭐 몇 분이 모아서 같이 사시고 집을 짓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뭐 나름 한적하고 물 있고 뭐 많은 사람들이 찾는 그런 토지로 판단이 듭니다. 개나리가 물가 쪽으로 이렇게 피었고, 저거 참쌀이라고도 하고 이게 미선나무라고, 그냥 참쌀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물가 쪽으로 자생하는 거죠. 심은 거는 아니고 이렇게 돼 있고, 이 자연에 취약해서 어쨌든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고 이쪽 방향에 해가 있으니까 지금 아마 역광이 들지 않나 싶은데, 이쪽 방향으로 해가 있으니까 이쪽이 동쪽, 아마 요렇게가 동쪽, 완벽하게 동쪽일 것 같은데, 동쪽 이렇게 틀었을 때 여기가 요 방향이 남쪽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 아침녘에 좀 가려서 해가 조금 늦게 뜨기는 하겠지만 전반적으로 양지 바른 그런 땅으로 판단이 듭니다. 물가로 내려가는 방법이, 저 아래쪽에 도로 옆으로 해갖고 물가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지금 제가 진입을 했던 저쪽에서는 좀 올라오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있는 쪽으로는 경사가 어느 정도 좀 져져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면 물가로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촬영하기 전에 이미 요 토지를 한번 전체적으로 좀 둘러봤고요. 저쪽에 물가로 내려가는 길이 있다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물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고라니 발자국 같은데 뭐 양 옆으로 큰 산이 있고, 옆에 여기도 뭐 이미 물가 옆으로 <clears throat> 정자도 만들어져 있고 그렇습니다. 이웃이 한 가구 정도 있고요. 여기 물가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뭐 지금 현재 뭐 이런 상태니까 물가로 거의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이쪽은 뭐 펜스 형태로 나무 잡목을 가지고 지금 가림을 해놨는데, 뭐 요 토지 매매하셔서 필요에 따라서는 이쪽으로 계단을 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여기 뭐 저 위쪽으로도 큰 산이고 옆도 큰 산이고, 와, 이미 여기는 여기 앞에 주인분께서 휴양소로 사용을 하고 계신 듯 합니다. 와, 진달래도 이렇게 좀 피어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와, 저도 이쪽으로 뭐 수없이 돌아다녔는데, 이야, 좋습니다.